아멘. 어, 저는 오늘은 이제 설교를 시작하면서 먼저 질문 세 가지를 드리는 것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에, 그렇다 하게 되면은 이렇게 답하시면 되고, 아니다 하면 이렇게 답하시면 됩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사람들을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있다, 없다. 시작. 아, 아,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있다. 예, 없다. 그런데 없다가 상당히 많네요, 생각보다. 예. 자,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두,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들이 마음에 스스로 나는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대답하지 말고 마음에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은 기도하실 때에 어느 때 그리고 어떻게 기도하시는가 하는 것인데 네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나는 기도하고 있지 않다가 어려움이 닥치면 기도한다. 일 번이고요. 이 번, 나는 평상시에 기도하다가 어려움이 닥치면 낙심해서 기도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삼 번, 나는 어려움이 있으나 없으나 일반적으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다. 사 번, 어려움이 있거나 없거나 나는 일반적으로 기도한다. 이건 속으로만 대답하세요. 왜냐하면 창피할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 여러분 어디에 속하세요? 이 네 질문 중에서요. 여기에는 누구든지 다 포함이 될 거예요. 그냥 평상시에 기도 안 하다가 어려움이 있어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네, 괜찮습니다. 기도하니까. 그리고 기도하다가 어려움이 있어서 기도, 낙심돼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이제까지 기도해 오셨으니까 괜찮습니다. 어려움이 있거나 없거나 나는 기-, 일반적으로 기도하지 않는다. 그래도 그 사람은 식사 기도라도 할 거라고요. 어려움이 있거나 없거나 일반적으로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다. 자, 모두 다 여기에 포함이 돼요. 모두가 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인데요. 여러분은 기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이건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데요.
우리 마음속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시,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기도를 이것이라고 생각한다. 그 기도에 대한 원칙, 바른 정의, 그 바른 이해, 이것은 내게 있어서 무엇인가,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하냐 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기도는 우리에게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 왜 그러냐면 기도는 우리에게 생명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라고 하면 그것을 달리 말하면 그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다. 그것이 짧든지 길든지 자주든지 뜸하든지 간에 기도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그 기도하는 사람인 그 성도가 기도에 대한 바른 정의 없이 기도한다는 것은 물론 이제 그래도 기도할 수 있지만 내가 논리적으로 정의는 하지 못해도 나는 기도합니다. 예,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 기도에서 정의를 한다는 것은 참 효율적이죠. 필요하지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뭐라고 대답은 하지 않지만 우리 마음에 정리를 하는 것으로 한번 여러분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 설교자가 할 소리는 아닌데요. 어, 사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조금은 김이 빠졌어요. 왜 그러겠어요? 아시는 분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는 아, 나 때문인가? 이런 분은 전혀 없으리라 생각해요. 이유가 뭐냐 하면 다니엘 기도회 때 제가 하려고 하는 그 말씀의 일부를 말씀하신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사실 그 전부터 이 말씀을 이제 다니엘 둘째 주, 그러니까 십일월 둘째 주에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하셔서 조금 김이 샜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본문으로 말씀을 할까 말까 하다가 그것을 취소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됐어요. 왜냐하면 내가 즉흥적으로 준비한 것 아니고 다니엘 기도회를 하면서 제가 미리 계획을 해 놓았던 것이기 때문에 그래도 중복되는 부분이 있더라도 말씀을 하자. 그래서 같은 본문으로 말씀을 잡, 뭐 같은 본문은 아닙니다만 말씀을 드리게 되고 아마 중복된 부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 기도회 기간 동안에 다니엘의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필요하겠다. 그리고 그것이 예의겠다. 아, 그런 생각을 갖고 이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에, 그 꿈이 뭔지도 본인조차도 알지 못하는 꿈을 다니엘이 해석하고 처방하고 하는 그 문제, 대단한 것이죠. 아, 그리고 이제 손가락이 나와서 글씨를 메네 메네 대갈, 데겔 우라, 우라부신, 뭐야, 이게 또 헷갈려. 그 이 글씨를 쓰게 하고 거기에 대한 해석을 하게 하고 그런 사건들, 아, 대단한 것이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다니엘서에서 큰 사건 두 가지를 들라면 아마 이것을 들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일곱 배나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졌지만 말짱하게 아무 일이 없이 구출되었다고 하는 사실과, 그리고 두 번째, 다니엘이 굶주린 사자 굴 속에 던져졌지만은 아무 일 없이 구출되었다고 하는 이 두 가지 사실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 기록을 왜 성경에 남겨놓았을까? 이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신앙생활 잘하면, 하나님 잘 믿으면, 예수님 잘 믿으면 너희들도 이렇게 된다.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된다. 풀무불 속에서도 사자굴 속에서도 이렇게 된다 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 첫째로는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주권자요 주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 제국을 다스리는 분도 일개 이 세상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지난 시간에 이삭의 사건을 통해서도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서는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많은 유대인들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그 중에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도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 장과 육 장, 다니엘서 오 장과 육 장에 보면은 바벨론 왕 벨사살이, 물론 이제 포로를 끌고 왔을 때는 다른 왕이었습니다. 벨사살이 죽게 되고 아울러서 바벨론은 멸망을 하게 됩니다. 메데파사의 연합군이 바벨론을 멸망, 멸망시키고 메데파사의 대제국이 세계를 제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메대 왕 다리오의 재위 때에 되어진, 그 통치 때 되어진 사건입니다. 이 다리오 왕은 백이십 명의 고관들을 세우고 전국을 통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조직적이죠. 도지사가 있고 군수가 있고 동장 또는 면장 있고 이렇게 하듯이 그 조직을 딱 갖췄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세 사람의 총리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백이십 명의 고관들은 모든 것들을 총리에게 보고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다리오 왕은 고관들이 있고 총리들이 있지만은 그 총리 중에서도 다니엘을 가장 으뜸 총리로 삼고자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된 오늘 본문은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간략하게 바로 그 고관들과 총리를 임명하게 된 것이고, 아울러서 모든 고관들과 다른 총리들이 다니엘에 대한 음모를 획책하고 그 음모에 대한 조서를 꾸미는 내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왜 이들은 다니엘에 대해서 음모를 꾸미게 됐을까? 메데파사의 실권을 쥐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총리가 모든 것을 관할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 중에서도 으뜸 총리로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제적인 그 실권을 다니엘이 쥐고 있다, 이렇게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인데, 다니엘은 어떤 출신이에요? 포로 출신이잖아요. 물론 바벨론이 멸망하고 메데파사로 넘어오기는 했지만은 그 근본이 포로 출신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메데 페르시아의 대제국이 포로 출신의 이 관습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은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니엘에 대한 흠을 찾기 위해서 탈탈 털었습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털어서 먼지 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 먼지 나는 사람이 있다. 물론 여러분 중에서는 털어도 먼지 나는 사람들이 꽤 되더군요. 그런데 털어서 먼지 나는 사람이 없다. 그냥 다 먼지가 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탈탈 털어보았습니다. 이 탈탈 털어보니까 먼지가 안 나는 거예요. 티끌이 안 나는 거예요. 여러분 대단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니엘 가까이 사람들이 몰려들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들과 삶의 질이 다르니까. 자기들은 먼지가 많은데 자기들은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를테면 탐관오리들인데 다니엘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을 배척하게 되고 다니엘과 선을 긋게 되고 다니엘을 적대시하게 되었던 거죠. 온갖 정보력을 다 동원해서 털어보았지만 하나도 흠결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 모든 정보력을 동원해서 여러분을 탈탈 턴다면은 흠결 안 나오겠어요? 아, 저는 겁이 나는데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유일무이하게 왕, 즉 정권이 바뀌어도 등용이 된 사람이고 나라가 바뀌어도 등용이 된 사람이에요. 바벨론에서 메대, 페르시아 이렇게 나라가 바뀌어도 등용이 된 사람이에요. 유일무이해요, 이 세상에서. 한 나라의 정권이 바뀌어도요, 다니엘은 등용됐습니다. 나라가 달라져도 등용이 됐습니다. 그만큼 그는 뛰어난 사람이고 알로서 청렴한 사람이고 그랬기 때문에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다니엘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이건 유일무이한 사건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여러분, 세상에 널리고 널린 것이 똑똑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박사 실업자들이 엄청나게 많다 그러지요? 똑똑한 사람들이잖아요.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정권이 바뀌면 내각을 구성하는 건 참 어렵단 말이에요. 똑똑한 사람들이 그리 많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내각을 구성하는 건 정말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왜 그래요? 자, 내각을 구성, 내각으로 세우려면 전문가여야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인격도 갖추어져야, 갖추어져야 되는 것이죠. 스캔들도 없어야 되는 것이죠. 청렴 결백해야 되는 것이죠. 추진력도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중요하게 작용한 것이 뭐냐면 그를 등용하는 대통령 자기하고 색깔이 같아야 돼요. 왜냐하면 색깔이 다르면 자기가 추진하는 일에 걸리게 되잖아요. 걸림돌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색깔이어야 추진하고자 하는 일을 바르게 추진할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색깔도 같아야, 같아야 돼요. 그러나 다니엘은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색깔이 아니었어요. 다니엘의 벨사살 왕의 색깔이 아니었어요. 메대 다리오 왕의 색깔이 아니었어요. 다니엘은 오직 하나의 색깔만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색깔이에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 때 등용되었는데 바벨론의 벨사살 왕 때는 내침을 받은 것이 아니었어요. 바벨론 때 등용이 되는데 메대 파사 때 내침을 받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건 철저하게 하나님의 색깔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의 색깔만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것이 그를 청렴결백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다니엘 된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바뀌어도 나라가 바뀌어도 그는 등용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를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입증하시기 위해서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다니엘에게 철저하게 준비하게 하셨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 오늘 사 절 하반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하반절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바로 이렇기 때문에요. 그릇됨이 없어요. 흠이 없어요. 허물이 없어요. 즉 털어서 먼지 안 나는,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없다고 할지라도 다니엘은 먼지가 안 났어요. 그래서 그는 등용이 늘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되레 고관들은 그것이 싫었어요. 다른 총리들과 고관들은 그것이 싫었어요. 너무나도 청렴해서 너무나도 깨끗해서 싫어한 거예요. 미워한 거예요.
적당하게 뭐 해먹을 것도 해먹어야 되고, 적당하게 세금도 탈루해야 되고, 적당하게 이렇게 뭐 타협하면서 어둠의 세력들과 그 짝짝꿍 해야 되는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해먹어도 편치를 않을 뿐만 아니라 자꾸 그걸 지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싫은 거지요. 미운 거지요. 더군다나 그러한 것도 미운데 설상가상 어떤 총리로 세금을 입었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메대 사람들에 의해서 이게 말이 되냐고요. 포로 출신인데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관들과 총리들은 평소에 털어도 먼지가 안 나기 때문에 다니엘을 잡는 길은 하나밖에 없다. 그리고는 모의를 꾸며서 음모를 꾸며서 조서를 만든 것이 삼십 일 기한을 정하고 왕 이외에, 다리오 왕이죠. 왕 이외에 어떤 사람에게나 어떤 신에게 기도하는 자는, 본문에는 구하는 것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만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다. 다리오 왕은 우쭐했죠. 왜? 자기만 이렇게 신격화 시키게 되니까. 이런 조서에 그 고관들과 총리들의 속셈을 알지 못하는 다리오 왕은 도장을 찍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는 누구든지 왕 이외의 다른 사람에게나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자는 사자굴 속에 까닭없이 들어갈 수밖에, 던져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죽임을 당해야만 합니다. 자, 그런데요, 십 절은 우리가 정말 잘 아는 말씀인데 중요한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 절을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자, 이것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성도님들, 여러분 이렇게 하실 수 있겠어요? 없어요, 일반적으로. 왜냐하면 다니엘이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다니엘 주변에 모든 사람들은 다 알아요. 왜냐하면 다니엘은 자기가 포로이기 때문에 바벨론 신을 섬기지 않고 메데파사의 신을 섬기지 않고 내가 우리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를 섬기기 때문에 몰래 몰래 그렇게 기도하고 몰래 섬겨야 됐다, 이렇게 한 사람이 아니에요. 공개적으로 해요.
그것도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주변 사람들이 다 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모의를 꾸미고 이런 조서를 만들게 된 거예요. 다니엘 잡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것을 알았습니다. 다니엘이. 모르는 거 아니에요. 자신을 잡기 위해서 이런 조서가 만들어졌고 이 조서가 공포가 되었다. 효력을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다 압니다. 모르는 거 아니에요. 다 알아요. 그런데 성도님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다니엘은 평소에 기도하지 않고 있다가 이런 어려움이 생기니까 비로소 기도한 사람이 아니에요. 다니엘은 평소에 기도하다가 이런 어려움이 생기니까 그때 도와달라고 비로소 기도한 사람이 아니에요. 다니엘은 이전이나 이후나 상관없이 기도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해오던 대로 자기가 하게 되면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성도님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이나 위기 등 문제가 있습니까? 바로 기도하십시오. 당장 기도하십시오. 아니면은 아무 문제가 없이 나는 평안하다, 어려움이 없다 그렇게 생각되십니까? 장래 올 수 있는 어려움을 대비하기 위해서 당장 기도하십시오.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문제, 어떤 어려움이 발생합니까? 낙심하지 말고 중단하지 말고 인내하심으로 꾸준히 기도로 승리하십시오. 이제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한번 보면 십 절 상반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돼요. 모르고 한 것이 아니에요. 알아요. 그런데 이런 결단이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자신이 다른 때처럼 기도한다면 나는 사자굴 속에 던져서 사자밥이 될 것이다. 다니엘은 내가 이렇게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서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서 그렇게 기도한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성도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기도는 결과를 아니면 미래를 예측해서는 안 돼요. 즉 다시 말하면은 내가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이러한 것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서는 안 돼요. 그것과 상관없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처럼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의 자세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는 흥정이 아니기 때문에요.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과 기도로 흥정하고 거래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내가 저렇게 저렇게 할게요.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은 내가 저렇게 할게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 거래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흥정하는 거예요. 기도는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강청의 기도 또는 간구의 기도를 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런 식으로 기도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결과와 상관없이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기도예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든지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내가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는 일을 내가 바꿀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 성도님들 마지막으로 한번 묻겠습니다. 지금은 아멘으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습니까? 네. 그러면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한 번 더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습니까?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믿는다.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는 믿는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걸 믿는다. 그러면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그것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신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결과와 상관없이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거예요. 성도님들, 기도는 내가 하나님 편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함으로 나는 하나님 편이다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실제적인 고백이 기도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시인하는 거예요. 기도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결단이에요. 그러므로 만약에 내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나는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시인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까? 성도님들, 여러분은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습니까? 살 수 있을 것 같지요? 천만에요. 착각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없이도 나는 살 수 있어. 이것을 스스로 시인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를 고백하는 것. 그것이 기도예요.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지 않으셔도 살 수 있다고 자만하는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저 겸손하게 하나님 안 도와주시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로 결단하고 고백하겠습니까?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다니엘의 기도가 아닐지라도 구약에서 하나님은 기도를 요청하셨고, 신약에서 예수님도 기도를 요청하셨고, 서신서에서 사도들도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믿는 성도들에게 기도는 너무나 소중한 생명줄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환경이 주어지든지 상관없이 기도하도록 하십시오. 바쁘고 어렵다고 기도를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에 만사 형통하다고 이제는 기도하지 않아도 되겠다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변함없는 기도, 그것이 다니엘의 기도였고, 변함없는 기도, 그것이 바로 성도들의 기도여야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염려 없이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고 도우실 줄 믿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를 본받아 우리 역시 기도로 도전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